주말 등장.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일본 작품은 제목이 특이한 경우가 많은데 이건 왜 그런 걸까? 보통 이렇게 가볍게 볼 수 있는 소설 작품을 라이트 노벨이라고 부르는데 만화가 발달한 일본에서 로맨스나 판타지를 소설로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장르를 지칭하지. 그런데 문제는 1년에 나오는 라이트 노벨이 무려 8,000 시리즈가 넘는다는 거야. 이렇게 경쟁자가 가득한 레드오션 시장에서 책이 남들 눈에 잘 띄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선 제목부터 이목을 끄는 수밖에 없어. 비슷하게 레드오션인 유튜브 시장에서 썸네일로 온갖 어그로를 끄는 것과 같은 거고, 그 많은 작품 속에서 줄거리도 파악하고 관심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명사형이 아닌 문장형으로 제목을 짓는 거지. 그렇게 일본에서 서점에 온 사람이 책 제목을 보고 이건 제목이 왜 이래? 하며 집어드는 경우가 생기는 거야. 또 일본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부제를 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기생충이 일본으로 넘어갈 때 반지하 가족이라는 부제가 달렸고 도깨비는 네가 준 사랑스러운 날들이라는 긴 부제가 붙게 됐지. 부제까지는 아니더라도 소설 이름이 길어지는 건 우리나라로도 넘어오고 있어서 요즘 웹소설들은 문장형으로 제목을 짓는 경우가 많아. 그리고 제목이 긴 라이트노벨의 끝판왕은 이 세계는 이미 내가 구해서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고 여기사와 여마왕과 성에서 즐겁게 살고 있으니 나 말고 다른 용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오지 마세요라는